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 화요일, 텃밭에 도착했다. 사실 텃밭과 소농의 중간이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긴 하다. 공식적으로는 농업인이다. 명예퇴직 후 만 오 개월을 지나 육 개월째로 접어들었다. 여전히 텃밭을 주 무대로 하는 모든 일상의 만족도는 최상이다. 주 작물은 호두나무 사십 주다. 주말농부 일 년 차에 이십 주, 이 년 차에 십 주, 그리고 올해 나홀로 귀촌 일 년 차에 추가로 십 주, 총 사십 주의 호두농원을 구성했다. 식재 삼 년 차, 즉 수령으로 사 년생인 이십 주에서는 올해 호두 수확을 기대했었다. 하지만 봄에 피었던 암꽃들은 수정이 되지 못한 채로 거의 낙과된 상태다. 무엇이 문제였던 것일까? 아무래도 주인장인 내 탓인 게 분명하다. 귀촌을 구상하던 첫 해부터 주 작물을 호두로 정했었다. 그런데 호두나무를 사십 주나 심으면서도 정작 호두나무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다. 이유인즉 호두나무 외의 각종 유실수, 약용수를 비롯해서 다년생 작물과 몸에 좋다고 하는 일년생 작물도 모자라서 온갖 채소들 길러먹는 재미에 푹 빠져 지낸 탓이다. 결국 주 작물인 호두나무는 무럭무럭 자라는 모습만 지켜보면서 내심 열매 수확을 기대하고 있던 내 잘못이 이제 수확 불가능의 현실로 다가왔다. 부랴부랴 호두나무 관련 공부를 시작했다. 지난 일 년차, 이 년차, 그리고 올해 삼 년차로 접어들고도 반년이 지나도록 호두나무 농사법을 공부하지 않은 게 나름의 실수라면 실수다. 일단 나무의 수형이 제각각이다. 뒤늦게나마 주인장이 결정한 수형은 개심자연형이다. 전정의 기본적인 방향도 정해졌다. 불필요한 도장지를 최대한 제거하면서 내년에 호두가 열릴 결과지를 집중 육성하는 전략이다. 물론 나 혼자만의 생각이다.
칠월부터 호두나무 옆에 사다리를 설치하고 전정을 시작했다. 차츰 전정의 감각을 살려보는 중이다. 경험해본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 장마 이후의 최대 관건은 잡초이다. 제초제 말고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정말 무서운 성장과 번식 속도였다. 주말농부 이 년간은 그랬다 치자. 하지만 올해 상주한 기간이 훨씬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장마 기간 동안 잡초들이 폭풍 성장하는 모습을 넋놓고 지켜본 결과는 훨씬 더 끔찍한 결과로 다가왔다. 도착과 동시에 호미 들고 잡초를 상대하는 아내의 열정과 투혼을 모른 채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사실 잡초는 텃밭에서의 주 일과가 아니어야 한다. 주변 농가들은 비닐 멀칭을 하거나 제초제로 잡초를 대적한다. 텃밭처럼 호미를 사용할 시간적 여유가 없는 탓에 당연한 대처 방법일 것이다. 제초 매트를 덮은 곳도 시간이 지나면서 빗물 등에 의해 흙이 쌓이기 마련이다. 오후 네 시 이후를 택하긴 하지만 삼십오 도의 열기 속에선 무슨 일을 해도 땀이 비오듯 흐른다. 모든 옷이 흠뻑 젖는다. 수시로 물을 마시고 토마토를 따먹으면서 갈증을 달랜다. 그래도 이런 노동이 즐겁다. 텃밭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이다. 땡볕에 비오듯 흐르는 땀이 즐거운 것이다. 얼굴은 점점 더 그을리고 광노화가 진행되는 느낌이다. 어떤 모자로도 어떤 선크림으로도 구릿빛으로 그을리는 피부를 막을 순 없다. 밭에서 흘리는 구슬땀과 함께 엔도르핀이 샘솟는 느낌을 뭐라 표현할 수 있을까? 내가 이 힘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원동력이다. 공식적으로 농업인 자격을 갖춘 원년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현재까지 농산물 판매 수익은 제로이다. 부지런히 가꾼 신선한 농산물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즐거움이 전부인 셈이다. 호두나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엔 호두 판매로 수익을 올려야 하는 이유이다.